안녕하세요, 삐라입니다. 드디어 오버워치가 지긋지긋했던 방벽 메타에 칼을 빼들었습니다. 체험 모드에 많은 패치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, 브리기테입니다. 기본 체력이 이백에서 백오십으로 감소되었습니다. 그래서 총 체력은 이백오십에서 이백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또 패시브 스킬인 격려의 변경점이 있었습니다. 격려의 총 치유량이 백삼십에서 구십으로 감소되었습니다. 초당 힐로 따지면 초당 이십일에서 십오로 감소되었습니다. 대신 패시브로 본인을 치유할 때는 치유량의 절반이 적용되었었는데 이제는 똑같이 치유되도록 바뀌었습니다. 출시 이후 역대급 너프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오리사입니다. 기본 방어력이 이백오십에서 이백으로 감소했습니다. 그러면 총 체력이 사백오십에서 사백으로 줄은 거겠죠. 그리고 우클릭 꼼짝마의 패치도 있었습니다. 스킬의 반경이 칠 미터에서 사 미터로 줄은 대신 투사체 속도가 이십에서 삼십으로 늘어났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세밀하게 써야겠지만 투사체 속도가 빨라진 만큼 잘 쓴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파라입니다. passive hover 추진기의 이동 속도가 이십 퍼센트 빨라졌습니다. 대신 추진기의 게이지 재생률이 오십에서 삼십오로 줄어들었습니다. 빨라진 만큼 관리가 어려워졌습니다. 그리고 포화의 지속시간이 삼 초에서 이 점 오 초로 감소했습니다.
정의가 빗발친다.
이건 약간 너프겠네요.
지점 확보 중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지점
파라도 과감한 패치가 있었는데 과연 앞으로 쓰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네 번째, 로드호그입니다. 고철총 일반 공격에 패치가 있었습니다. 탄약수가 여섯 발에서 다섯 발로 감소했고 대신 공격력이 발당 육에서 칠로 증가했습니다. 한 번 발사할 때마다 스물다섯 발이 나오기 때문에 최대 공격력은 백오십에서 백칠십오로 증가했습니다. 대신 공격 후 회복 시간이 영 점 칠 초에서 영 점 팔오 초로 증가해서 공격 속도가 느려졌습니다. 다섯 번째, 시그마입니다. 방벽 내구도가 구백에서 칠백으로 줄어들었고 방벽 재생률 또한 백이십에서 팔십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kinetic 소나기의 쿨 타임이 십 초에서 십이 초로 늘어났습니다. 이번 패치의 테마에 맞게 시그마의 큰 너프가 있었습니다. 여섯 번째, 시메트라입니다. 좌클릭 광선이 풀 차징된 후 제일 약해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 초에서 사 초로 버프되었습니다. 그리고 순간이동기 쿨 타임도 십이 초에서 십 초로 줄었습니다. 방벽을 카운터 치는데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넌 상상력이 질서 동시 처치.
마지막 젠야타입니다. 우클릭의 충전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더 빨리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발사 속도 또한 초당 팔 점 오 발에서 아홉 발로 증가했습니다. 젠야타도 마찬가지 방벽을 어느 정도 신경 쓰고 한 패치 같습니다.
여기까지 방벽 메타에 불만을 토로했던 오버워치 대다수 유저들의 의견이 반영된 패치 내역이었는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물론 체험 모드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넘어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래도 꽤 재밌는 패치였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네요. 여기까지 삐라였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눌렀어?